나는 솔로 이십이 기 순자가 영호와 데이트 중 눈물을 쏟았다. 지난 이일 오후 방송된 위너 에스비에스 플러스 예능 프로그램 나는 솔로 백육십구 회에는 후반전 데이트 상대를 선택하는 이십이 기 여성 출연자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앞서 순자는 이성으로 느껴지는 사람이 영호밖에 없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박력 있고 남성미가 느껴진다라며 영호에 대한 호감을 고백한 바 있다. 그러나 순자는 후반전 데이트 상대로 영호를 선택하지 않으려고 했다. 영호가 옥순과 데이트하고 싶은 마음을 알아버렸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아무도 영호를 선택하지 않자 결국 순자는 영호를 선택했다. 이에 영호는 인터뷰에서 옥순보다 순자 쪽으로 마음이 기운다라고 고백했다. 방송 말미 영호와 순자의 데이트 장면이 나왔다. 영호는 순자에게 아이 있는 사람의 입장을 모르니까라고 말했고 이에 순자는 난 깼으면 좋겠다. 지금 여기에 아이를 데리고 온 게 아니지 않나라고 말했다. 자녀가 없는 영호가 두 아들이 있는 순자에게 부담을 느낀 것이다. 영호는 오박 육일 지나면 현실인데라며 솔직한 마음을 털어놨다. 영호의 말에 순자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라며 눈물을 터뜨렸다. 영호와 순자의 데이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많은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 나는 솔로 이십이 기 결혼 커플에 대한 추측도 계속되고 있다. 데프콘은 제작진에게 이들의 후반전 새로운 데이트가 시작된다. 오늘도 결혼 커플 힌트를 보여달라라고 요청했다. 공개된 힌트 사진에는 수라고 적힌 티셔츠를 입고 있는 남자 출연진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데프콘은 그럼 광수, 영수, 경수가 후보다. 세 명 중에 한 명이라고 추측했고 이이경은 경수씨 느낌은 아니지 않나라고 보았다. 데프콘은 근데 약간 영수 느낌이 있다. 팔이 좀 짧다라고 말했다. 송해나는 난 영수다 느낌이라며 근데 너무 의외다. 수자에서 없을 줄 알았다라고 영수가 신랑 후보자일 것 같다고 추측했다.